이게 어지간하면 여기 상자가 하나씩 떠야 되는데 상자가 없어가지고 우리 고릴라 친구가 없어요. 딱 스물네 개 모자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마지막 구매합니다. 마지막 구매하고요. 드디어 우리 미미가 출진을 합니다. 출동하고 평가, 요게 친한 사이 이 초록색을 달아야지 이때부터 출진이 가능하고요. 어, 일단은 지금부터 보시면요. 지금부터 보시면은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뻥투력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고릴라가 여기 맨 앞에 서요. 서는데, 자, 여기서 잘 들으세요. 이게 얘가 이제 스킬도 올릴 수 있고요. 이것도 승급도 할 수 있고 이게 투자할 수 있는데 이게 금요일날 연대에 포함이 돼 있단 말이죠. 금요일 연대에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이거를 투자를 어떻게 할지는 좀 선생님들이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어차피 이틀 남았거든요. 이틀 남아서 굳이 여기 있는 이거라든지 요거 전체랑 이거 스킬이랑 승급을 금요일 세팅이 돼 있는데 굳이 땡겨 해도 상관은 없어요. 땡겨 해도 상관은 없는데 어지간하면 금요일로 맞추는 게 속 편하긴 해요. 어, 속 편하긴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항목을 뭐를 먼저 올릴까요? 라고 하면은 공, 생, 방. 어차피 이거를요 백오십, 이백 이렇게 찍으면요 막혀요. 평가 승급 여기서 막히거든요. 막히니까 그냥 요거 몰빵하고 몰빵하고 몰빵해서 막히면 막히면 다음으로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굳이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하지 마시고 얘도 이거 하다 보면은 어차피 이거 레벨 밑에 있는 레벨이 안 되면은 이게 안 되면 얘가 안 되고 요거를 찍다가도 얘 때문에 막히고, 예, 서로 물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스킬 승급 이거는 그냥 조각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각. 예, 조각 쓰는 느낌으로 승급하시면 되고, 자, 스킬을 많이 묻더라고요. 스킬을 어떻게 찍냐? 얘랑 얘만 찍어요. 얘 찍지 말고 얘는 평타고, 어? 얘는 평타고 얘랑 얘만 찍으시고요. 영웅이랑 똑같아요. 영웅이랑 똑같은데 얘는 탱커 포지션이라서 일 번을 안 찍고 이 번, 삼 번만 쭉쭉쭉 찍고요. 쭉쭉쭉 찍고 진짜 얘네를 막 찍다가 모자라면 그때 가서 얘를 찍으면 돼요. 어. 그냥 탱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탱커라고. 그러면 되게 쉽지 않아요? 일 번 안 찍는다. 이 번, 삼 번 위주로 찍는다. 끝이죠. 어, 스킬은 그냥 요거 삼, 요거만 집중적으로 투자하시면 돼요. 이거 찍지 말고. 어, 그렇게 해서 여기에 연대에 보시면은 금요일 금요일에 이렇게 밑에 하위 쪽에 있는데 여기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스킬 훈장, 친밀도, 훈련하기증, 가이드, 승급 조각 싹 다 금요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 연대를 노려보고 냅두셔도 무방합니다. 어, 그리고 얘가 승급을 하게 되잖아요. 승급을 하면은 어, 얘가 지금은 옷이 없죠. 누드죠. 이게, 어, 옷을 입어요. 옷. 옷을 입고 얘가 이제 초록색 옷 입었다가 보라색 옷, 파란색 옷인가? 입고 보라색 옷 입고 그 다음에 노란색 입고 요건데 이게 미리 보기가 있군요. 어, 이런 식으로 초록색 옷, 또 초록색이네. 파란색, 보라색, 주황색인데 좀 똥색, 어, 이런 식으로 옷을 입어요. 어, 옷 입습니다. 옷 입고 다녀요. 어, 이거는 나중에 훗날 얘기고, 뭐 어차피 얘 이거를 조각 그냥 똑같아요. 유알 조각을 먹여가지고 유알 조각 먹이듯 얘네 조각을 먹여가지고 올리는 거라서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 스킬도 설명했고, 훈련 이것도 뭐 능력치 이거 올리는 거고, 자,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올림으로 인해서 제가 투력이 보자. 어, 요게 이 부대에도 장착을 할 수 있어요. 아, 이 부대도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일 부대도 이렇게 그냥 옮겨서 그냥 지명수배 할 때 옮겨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투기장, 투기장은 세팅 다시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얘를 넣어야 돼요. 넣고 저장까지 해야 됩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내일 할 때 저장 다시 할게요. 어, 그러면은 고릴라에 대한 설명 끝났죠? 고릴라도 솔직히 뭐 별거 없어요. 얘가 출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지, 출진 대기가 한 삼 주, 이제 일 일차, 삼 주차, 오 주차 이렇게 이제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고, 여기에 무과금. 무과금은 솔직히 운빨이 작용하기 때문에 언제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아, 요런 부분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금요일날 투자를 하는 게 기본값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출진을 하면서 얘가 스탯이 올랐잖아요. 스탯이 올랐으면은 트럭털로 갑시다. 음, 트럭털로 가야 돼가지고 자동 전투를 좀 밀어 넣어 보세요. 어, 근데 이게 막히면은 어, 금요일날 트럭을 리셋을 배정하세요. 왜냐면은 여기 보상을 보시면요. 보상을 보시면은 어차피 지금 제가 몇 스테이지죠? 이백십 스테이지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백만 넘으면은 이백십이나 이백구십구나 아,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똑같은 구간이기 때문에 굳이 overlord를 이거를 급하게 갈 필요가 없습니다. 아, 왜냐면은 여기서 주는 이 스킬 훈장이랑 요거는요 굉장히 미미해요. 미미해. 요 수치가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대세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금요일날 overlord를 새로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무장화물차 이거는 목요일날 애들 스킬이랑 유알이랑 올려준 다음에 새로 try를 하시고, 얘는 금요일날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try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여기 화물차를 빼먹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요거를, 아, 이거 화물차도 올라가겠네. 이제 잘 봐요. 화물차도 여기 마찬가지로 우리 릴라 미미를 투입할 수가 있어요. 미미 자리는 고정이에요. 바꿀 수 없습니다. 자, 미미 자리를 이렇게 안 옮겨져요. 안 옮겨집니다. 아, 고정이에요. 자리 고정입니다. 이거 요거는 어쩔 수 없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정도 아시고, 일단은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미미가 투입이 되면서 예, 진도를 조금 더 뺄 수는 있어요. 좀 더 뺄 수 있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귀찮아서 안 하는데, 이게 지금 아까 미사일이고 이 탱크잖아. 이거는요 비행기로 바꿔서 <laughs> 오면은 깨지거든요. 깨진데 지금 귀찮아서 못하겠어요. 아무튼 일단은 우리 오버로드 미미가 출동을 했고요. 예, 요렇게 된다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 이게 생각보다 출전을 해놔도 여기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예, 여기서 보이진 않으니까 아, 이거 빼먹은 거 아니야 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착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그럼 오늘 거는 설명할 거 다 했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